방금 너무 귀여운 거 봤어. 아니 무슨 너네 애 키우냐고. 아유, 태양이 감사합니다. 야, 하루 방송 이거 뭐야? 하루토 자존감 올랐으면 가져가기 뭐야? 아니 너네 애 키워? 아, 미치겠네 그냥. 아, 야, 방금 자고 일어난 내가 뭐가 돼 그럼. 야, 방금 자고 일어난 내가 뭐가 되냐고. 아이, 존나 웃기네. 아, 예. 아, 우리 패기 넘치는 하루 어디 갔노? 아? 우리 모든 패기 넘치던 하루 어디 갔노? We are right. We are right. 막내가 귀엽다고요? 아우. 아, 그럼요. 완전 귀엽잖냐? 완전 럭키 비키잖아? 완전 귀엽잖아?
사장아 얼굴 생각났으면 개추.
아, 근데 뭐 하루 원래 얼굴도 잘생기긴 해서 딱히 뭐 상관없긴 한데? 이제 하루 얼굴 못함. 아! 하이라이트. 울리고 싶지?
근데 펭구가 물어도 별로 안 아프잖아. 히히.
아르르 월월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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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아, 어지럽네요.
네, 형님.
네.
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잠깐만요.
네.
예, 얘기해 주세요.
긴장했냐?
저 잠깐 물 좀 떠올 테니까 형 사운드 좀 채워주실래요?
<laughs> 아, 예. 예, 물 많이 드세요.
예.
예.
예, 예.
아니, 나 이거 존나 웃겨가지고 이거 보다가 저기 후원에 하루토 자전거 몰랐으면 가져가기 이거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와, 이게 뭐임? <laughs> 아니, 합방인데 왜 누가 경연대회 나감? 아니, 저한테도 하루가 이제 MR을 보냈단 말이에요. <laughs> 아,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coughs> 이러면 갓 자고 일어난 내가 뭐가 되냐고. 우리야 어떡하냐고요? 뭐 어떡해요. 제가 저런 인생을 사는 거를 뭐 제가 뭐 어떡하겠습니까? 예. 우리 하루? 하루는 누군데? 하루 가오 다 빠졌네요. 진짜 나약하다. 진짜 나약해. <clears throat> 아니, 어? 막내로서 패기를 딱 보여줘야지. 왜 쫄았노? 아. 하루가 뭐라디, 얘들아? <laughs> 하루가 뭐라디? <coughs> 비밀로 하래? 아, 그래? 나 잘할 수 있겠지. 아. <coughs> 사장님, 우리 하루 시무룩해지면 잘한다 잘한다 부탁해요. 뭔 소리야. 그런데 가서 시무룩해지면 더 두드려 패야지. 님들 그래야 크는 거예요, 애가. 응? 만약 조그만 풀에서 오냐오냐 키우면은 버릇 나빠져요. <clears throat> 응? 던져놓고도 키워봐야지. 사자라니, 씨. 키워준 적 없다고요, 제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요. <coughs>
안녕하세요.
너무 버들나무야? 왜 이렇게 바들바들 떨어?
아니, 저 안 떨었는데요. 아유, 방송 몇 년 차인데 벌써 떱니까, 이게 이제. <laughs>
<laughs> 아니, 너 버들나무냐고. 왜 이렇게 바들바들 떠냐고.
아니, 아니에요. 안 떨어요. <laughs>
아이, 걱정하지 마. 그냥 간단하게 내가 생각했을 때 노래로 1왕 팀이기는 해. 아, 뭐 그 정도야.
맞아요.
그냥 그 정도야, 딱.
진짜 노래 잘하시더라고.
<laughs> 그냥 그 정도라고?
죽으라는 거죠? 아니, 근데 우리 예능팀이잖아!
와, 이럴 때 빠져나간다고? 진짜 이건 개추한 건데?
아니, 우리는 예능팀 아닙니까, 우리는?
와, 내가 방캠하면서 버추얼 아이돌이라 하는 것보다 더 추한데? 와, 이건 좀 많이 추한데?
<laughs> 여러분들, 예능팀 사이코드예요!
와, 진짜 개추하다.
<laughs> 왜, 아니, 원래 예능팀이라며.
야, 이 개추 미쳤잖냐?
아니, 우리 아이돌 아니거든요. 저 그리고 꿈 치과의사거든요. <laughs>
안 되겠다. 좀 이따 설명할 때, 소개할 때. 아, 저희 팀 아이돌 하루토입니다. 라고 해야겠다.
아이돌이 꿈이었다가 이제는
현실을 직시하고 치과의사가 되려고 하는.
<laughs> 아프지 않게 빼드릴게요. <laughs>
<clears throat> 진짜 좀?
아니요?
<laughs>
방금 숨 고르다가 말 걸으셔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아, 배고파.
저도 배고파요.
뭐 먹지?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네. <coughs> 아니, 저게 너무 웃기길래. 하루토 자존감 올라갔으면 가져가기 저게 <laughs> 너무 웃기길래.
가져갈 수 있을까?
저거 보고 빵 터져가지고. <laughs> 아이, 나 이게 너무 웃김.
얘들아, 밖에서 가고 잡게 해달라 했잖아.
이거 님들 잘 안 보이지? 이거 봐, 이거 존나 웃긴다니까? 아니, 나 태어나서 처음 보는 후원 도네야. 아, 진짜. 내가 태어나서 처음 봐. 난 저런 걸 처음 봐, 그냥.
저도 처음 받아보긴 해요.
구라치지 마.
형 우리 팀이잖아요.
어쩌라고.
<laughs>
너랑 팀인데 뭐. 뭔 상관이야. 뭐 어쩌라고.
은단 사올걸.
왜?
아, 은단이 아니라 청심환인가?
너 뭐 담배 피냐?
<laughs>
담배 말려?
좀 말리네요. 아.
우리 재밌겠다. 뭐 나 어차피 직관하는 사람이라.
에?
화이팅하고. 화이팅.
저도 직관 할래요.
어?
노래할게요.
아.
네.
아.
이따 봐요.
아.
예.
버들나무 같은 자식. 올라가라고? 아, 올라가지. 뭐 되는 만큼만 하면 되지 뭐.